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한 말씀의 자리를 허락하여 주시고 그 말씀 앞에 서서 이 하루를 출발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에게 허락된 말씀을 붙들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침이 없이 온전히 주님의 길, 생명의 길을 걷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이 시대를 한탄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럴 때일수록 근본으로 돌아가 우리의 중심을 살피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남은 자로서 진리와 거룩의 길을 걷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뚝 서는 그런 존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내 목장의 양떼를 죽이고 흩어버린 목자들아, 너희는 저주를 받아라. 나 주의 말이다. 그러므로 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내 백성을 돌보는 목자들에게 말한다. 너희는 내 양떼를 흩어서 몰아내고 그 양들을 돌보아 주지 아니하였다. 너희의 그 악한 행실을 내가 이제 벌하겠다. 나 주의 말이다. 이제는 내가 친히 내 양떼 가운데서 남은 양들을 모으겠다. 내가 쫓아냈던 모든 나라에서 모아서 다시 그들이 살던 목장으로 데려오겠다. 그러면 그들이 번성하여 수가 많아질 것이다. 내가 그들을 돌보아 줄 참다운 목자들을 세워줄 것이니 그들이 다시는 두려워하거나 무서워 떠는 일이 없을 것이며 하나도 잃어버리는 일이 없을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내가 다윗에게서 의로운 가지 하나 돋아나게 할 그날이 오고 있다. 나 주의 말이다. 그는 왕이 되어 슬기롭게 통치하면서 세상의 공평과 정의를 실현할 것이다. 그때가 오면 유다가 구원을 받을 것이며 이스라엘이 안전한 거처가 될 것이다. 사람들이 그 이름을 주님은 우리의 구원이시다라고 부를 것이다. 그러므로 보아라, 그날이 지금 오고 있다. 나 주의 말이다. 그때에는 사람들이 다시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내신 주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지 않고 그 대신에 이스라엘 집의 자손이 쫓겨가서 살던 북녘 땅과 그 밖의 모든 나라에서 그들을 이끌어내신 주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할 것이다. 그때에는 그들이 고향 땅에서 살 것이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이제 거짓 예언자들을 심판하시면서 마침내 하나님의 참 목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향으로 돌아오시게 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일 절에서 팔 절은 이십일 장 그에서 시작됐던 유다 왕들과 백성들에 대한 심판의 마지막 부분으로 다시 그들을 어, 흩어지게 했던, 거짓 목자에 의해서 흩어지게 했던 주님의 양떼들을 다시 모으겠다는 것입니다. 왕들과 신하들의 불신앙으로, 불순종으로 그들은 악을 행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흩어졌고 결국 포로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그냥 버려두는 것이 아니라 의로운 참 목자를 세우시고 그들을 다시 모으시게 할 뿐만 아니라 그 의로운 참 목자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영원히 통치하며 고향 땅에서 평안을 누리며 살게 하겠다고 합니다. 그 메시아가 올 것을 오 절과 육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다윗에게서 의로운 가지 하나 돋아나게 할 그날이 오고 있다. 나 주의 말이다. 그 왕이 되어 슬기롭게 통치하면서 세상의 공평과 정의를 실현할 것이다. 그때가 오면 유다가 구원을 받을 것이며 이스라엘이 안전한 거처가 될 것이다. 사람들이 그 이름을 주님은 우리의 구원이시다라고 부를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의로운 가지는 바로 메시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 메시아는 이 땅에 그 공평과 정의를 실현하며 하나님의 의를 실천해 가실 왕입니다. 정의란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의로운 재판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의를 실현되게 하는 것이고, 공평이라는 것은 강자나 약자나 똑같이 대우를 받으며 하나님 앞에서 평등하게 살아가는 세상을 말하는 것입니다. 유다가 망하는 길로 갈 수밖에 없었던 것은 하나님 나라의 의와 공평을 지켜야 될 왕들과 신하들이 그것을 버렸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그 땅을 그대로 버려두는 것이 아니라 그 다윗의 가지에서 의로운 하나의 그 메시아를 나오게 하시고 그 메시아를 통해서 흩어졌던 하나님의 백성들을 모으고 고향으로 돌아와 하나님의 영원한 통치 가운데 평안을 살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가 꿈꾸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리고 구 절에서 사십 절까지는 이제 거짓 예언자들에게 하나님께서 행하실 말씀들입니다. 특별히 구 절에서 십오 절은 거짓 예언자들이 행했던 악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유다가 망해가는 데에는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의 그 책임이 있음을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언자도 썩었고 제사장도 썩었다. 심지어 나는 그들이 나의 성전 안에서 악을 저지르는 것을 보았다. 나 주의 말이다. 그러므로 그들의 길이 미끄럽고 캄캄한 곳이 될 것이며 그들이 그곳에서 떠밀려 넘어지게 될 것이다. 내가 정한 때가 되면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겠다. 나 주의 말이다. 바로 하나님은 거짓 예언자와 잘못된 사악한 제사장들의 그들의 잘못을 주님께서 꾸짖고 있습니다. 그들의 잘못은 다른 것이 아니라 썩어버린 것입니다. 고귀해야 될 것, 거룩해야 될 것이 부패하고 썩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 악을 행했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미끄럽고 깜깜한 곳이 될 것이며 떠밀려 넘어지게 될 것이고 그들에게 큰 재앙이 될 것이라고 하나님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악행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거룩함을 지켜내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그들의 악행을 이렇게 빗대어 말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 보니까 내가 사마리아 선지자들 가운데 우매함을 보았나니 그들은 바알을 의지하고 예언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을 그릇되게 하였다. 바로 북이스라엘의 제사장들과 예언자들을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의 공평과 정의가 아닌 그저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요구하며 들어주며 바알을 숭배하겠고 하나님의 뜻이 아닌 다른 것을 예언했습니다. 당연히 그 땅에 하나님의 의가 살아날 수 없었죠. 그렇다면 남유다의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은 어땠을까요? 십사 절에 그들의 행실이 드러납니다. 그런데 이제 내가 예루살렘의 예언자들에게 끔찍한 일들을 보았다. 그들은 간음하고 거짓말을 한다. 악행을 저지르는 자들을 도와서 어느 누구도 죄악에서 떠날 수 없게 한다. 내가 보기에 그들은 모두 소돔 사람과 같이 되었고 예루살렘 주민은 고모라 백성과 같이 되었다. 그 창세기에서 진노의 땅이었던 소돔과 고모라가 다시 언급되고 있습니다. 그들은 간음하며 거짓을 하고 악을 행하는 사람을 도와주면서 하나님의 공의가 훼손되도록 했다는 것입니다. 남유다 선지자나 북이스라엘의 선지자나 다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거짓, 불의, 악, 간음, 하나님 앞에서 행하지 말아야 할 일, 하나님 앞에서 서슴없이 불의를 행했다는 것입니다. 결국 그런 것들이 남유다의 백성을 하나님의 언약에서 떠나게 했고 멸망에 이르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영적 지도자들에게 그들의 잘못을 물으시겠다고 말합니다. 십오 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예언자들을 두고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내가 그들에게 쓴 쑥을 먹이며 독을 탄 물을 마시게 하겠다.
죄악이 예루살렘의 예언자들에게서 솟아나와서 온 나라에 퍼졌기 때문이다. 쓴 물을 먹이고 독을 먹이겠다고 말씀합니다. 결국 이스라엘과 북이스라엘이 패망하게 된 이후에는 바로 거짓 제사장들과 거짓 예언자들 때문에 그 나라가 그렇게 됐던 것입니다. 얼마나 하나님의 진노가 또 하나님의 참담함이 드러나는 말씀들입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이 수천 년 전에만 일어나고 있었을까요? 안타깝게도 오늘날에도 그와 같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교회의 리더라는 사람들, 영적인 지도라, 지도자라는 사람들이 입에 담기도 어려운 이 말들을 서슴없이 내보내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들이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지도 모르고 사람들을 우매한 것으로 멸망의 길로 인도하고 있습니다. 어느 시대나 사회나 국가나 공동체 리더는 매우 중요합니다. 리더 한 사람에 의해서 공동체가 바르게 설 수도 있지만 폐허가 될 수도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진리를 다루는 곳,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그곳에서 그 질, 리더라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가르치고 인도할 때 성도들이 하나님의 평안과 의에 이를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는 공동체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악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땅에 우리를 남겨두시고 지명하여 그리스도인으로 부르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주님께서도 마태복음 오 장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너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려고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라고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오늘 이 시대는 그리스도인 교회 성전은 비호감이 되고 있고 대형교회는 사회의 지탄의 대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렸기 때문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삶이 아닌 거짓 평화와 권력, 풍요를 쫓아가며 하나님의 나라가 훼손되었기 때문입니다. 공평과 정의를 실천하며 이 시대의 약자를 대변하며 사회의 의의를 실현해야 될 곳이 그만 다른 것에 정신을 팔려버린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예레미 시대에 타락했던 성전과 예언자들 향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십구 절과 삼십 절에 여호와의 말씀이라 내 말이 불같이 아니하냐, 바위를 쳐서 부스러뜨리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러므로 보라, 서로 내 말을 도둑질하는 선지자들을 내가 치리라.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이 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심판을 통해 거짓을 소멸시키며 불의한 자들을 그 하나님의 땅에서 쫓아내고, 그리고 하나님의 참 종, 참된 종, 거룩한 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포도원을 다시 맡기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얘기할까요? 바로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하신 일은 육백 년이 지난 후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지칭하는 것이었고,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당, 당신의 목숨을 하나님의 양떼를 향해 기꺼이 바치셨어요. 바로 우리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시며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그 새 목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께 나아가야 합니다. 그분을 통해 다시 한번 하나님 나라의 꼴을 먹으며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새롭게 창조되어 하나님 나라의 길을 향해 다시 일어서야 합니다. 우리의 진정한 목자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주님의 가르침과 삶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하고 또한 우리의 삶이 어디를 향해 나아가야 하는지 깨달아야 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눈과 귀가 열릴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끄시는 그 하나님 나라의 삶으로 나아갑니다. 그러므로 다시 한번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분별하고 이 때를 분별하면서 주님의 말씀과 가르침을 통해 우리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와 일치를 이루도록 훈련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삶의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삶과 인격에 붙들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 나라의 진리와 생명의 길, 그 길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진리의 하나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우리의 삶과 이 시대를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잘 분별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부름받은 자로서 어떠한 모습으로 서며 살아야 되는지를 잘 깨닫게 하여 주셔서 이 시대에 깨어있는 사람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와 하나님 나라의 공평과 정의를 실천해가는 깨어있는 성도, 말씀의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의 자리를 통해 하나님 나라의 의가 드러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드러내시고자 하시는 그 선한 영향력들이 이 땅에 흘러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